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스텔 코튼캔디 유튜브의 슈링입니다. 오늘은 뱅드림 로젤리아 선율의 톱니바퀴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 너무 흥분돼서 말이 빠른 점 조금 이해해주세요. 제가 진짜 이 이벤트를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거든요. 이번 픽업 멤버들이 너무 이쁘고 특히 아코가 너무 이뻐서 이번엔 스타 이거 만 육천구백 가스, 아니 가스래. 만 육천구백 스타 다 쓰고도 나중에 또 스타가 모이면 일 회 뽑기든 십 연차 뽑기든 다 있는 스타 다 모으고 모아서 뽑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단차나 뽑기 그 십 연차 같은 거 이렇게 모아서 올릴, 올릴 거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픽업 멤버, 멤버 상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쏟아지는 눈물 미나토 유키나. 대답을 구하며 칠 초간 스코어가 백 퍼센트 올라간다. 아, 유키나. 유키나도 너무 이쁘고. 쿠키를 다시 한번 이마이 리사. 다 같이 먹자. 칠 초간 스코어가 구십 퍼센트 올라간다. 발동 시 자신의 라이프가 구십, 아니, 구백 이상일 경우 스코어가 백십 퍼센트 올라간다. 하, 어떻게 로젤리아 멤버 중에 안 이쁜 애들이 없을 수가 있나요? 물론 뱅드림 애들이, 뱅드림 언니들이 다 이쁘긴 한데 너무 매력이 넘쳐요. 다 함께 티타임 우다가와 아코. 엄청 멋있는 걸. 칠 점 오 초간 그레이, 그레이트 판정이 모두 퍼펙트 판정이 되고 스코어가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 저는 이번 아코가 특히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 나오면은 무조건 완전 죽을 만큼 좋은데 아코 머리 푼 게 너무 이뻐갖고 의상 미리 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얘 너무 이쁜 거 아니냐고요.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일곱 시까지 녹화를 다 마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뽑기를 해봅시다. 자, 십 회 뽑기 간다. 얘들, 로젤리아 언니들, 저는 언니들 믿어요. 나와주실 거죠? 아, 금봉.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성 나올 수 있어요. 제발. 포기되는 파랑장미 이마이 리사.
다 함께 제 중전에다가 이거 new네요. 스테이지 난 다정한 간식 사야, 무소도의 정신 이브, 스테이지 히나, 그리운 음원 히마리, 스테이지 사요, 음원 히마리.
あの、
아, 링코 나왔는데 이거 아 중복은 아니라 좋은데 일단 로젤리아 멤버 나왔어요. 아, 근데 링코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그래, 링코 나로 나와줘서 고마 고마워. 아니 <laughs> 아니 나 뭐래 뭐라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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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봉 무지개봉 사성 사성. 제발 유키나 아니면 리사. 어, 제발 제발 유키나 아니면 리사 좀 제발. 어, 스테이지 아예 없네요. 중복이 아니네. 아니, 아무튼 상관없고 유키나 아니면 리사 제발.
私、このままでいい のかな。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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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잠깐만. 아, 어, 대박. <laughs> 링코 언니.
いつもあなたは一緒のことばかりするじゃない。
아, 근데 이 사요 언니 있는데 그래도 뭐 사요 언니니까 좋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한 번 더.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미치겠다. 어? 잠깐만. 아, 다행이다. <laughs> 생긴 줄 알았어요. 아, 아, 흰동. 아, 제발, 제발, 아코, 아코 좀 제발. 아코, 아코. 아코 얻고 싶다고요, 제발. 아코 좀. 픽업 아코. 픽업 아코 주세요, 제발. 픽업 아코, 픽업 아코.
ね、つなごう。
어.
安心できる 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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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예야, 타예, 타예, 타예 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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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네요. 아싸. 아, 근데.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물론 나중에 더 뽑을 거지만, 아, 금봉. 제발, 아코 언니.
아, 제발. 아코 언니.
世界はみんながヒーロ ーなんだから。
아, 이거 있나? 아, 다행이다. New예요, new. 와. 오케이. 또 new 떴고요. 아, 이제 이거 마지막인데. 아, 제발. 아, 또 금봉이에요. 제발. 여기서 나와줘. 여기서 나와줘. 이제 오늘은 녹화할 시간도 없는데. 아, 제발, 아코, 아코, 아코.
お赤ちゃ んジョークだよ。
아, 못 가! 아, 못 가! 제가 못 가! 에피소드로 최애거든요. 아, 오케이, 모카까지 나왔는데. 아, 이번이 마지막일 텐데. 자, 안 볼게요. 안 볼게요. 눈 감고 있어요, 지금. 눈 감고 있어요. 눈 감고 있어요. 눈 감고 있어요. 제발 그 무지개봉 나와달라고 해주세요. 어? 잠깐만요. 또, 또? 아니, 이런. 아니, 진짜 이런다고요? 아, 진짜.
カカオゲーム。
누구 나왔지? 아, 진짜. 유키나, 유키나 언니랑 리사 언니, 아코 언니.
武士 を
아, 제발.
クラフトエッグ。
아, 지금 불안한데. 이제 원하는 멤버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제발 나오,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코 언니 나왔죠? 유키나 언니 나왔죠? 리사 언니 나왔죠? 나왔다고 해주세요.
パスパルのみんなで今 度ピクニックに行きたいな。
아까 그게 마지막이라고요. 잠깐만. 누구야, 누구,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군, 누군데. 누구냐고, 누구냐고.
미친? 여러분, 대박, 대박. 여러분, 아코 나왔어요. 진짜로. 아코 나왔어요. 아, 아 근데 무릎 샷건 치니까 진짜 아프네요. <laughs> 아무튼, 아, 정말 아코 나왔어요. 짱이야. 게다가 이거 사요, 사요 언니까지. 아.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가챠 성공입니다. 짱이야, 정말. 저 소름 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진짜 아코부터 나오네요? 와, 대박. 정말 아코 나올 줄 몰랐는데, 아코 언니. 자, 우선 일단 이번 일 부 가챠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잘 나오니까 와, 대박이네요. 지금 천구백 스타가 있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이천오백 스타로 만들어서 십 연차 정도를 한번 돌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까 뭐였지? 선율의 선율의 톱니바퀴 뽑기 이벤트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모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